딜합시다.
이겼다. 3대.
여기까지.
와,
미드 밀게요. 들어오세요.
야, 내 이가 은근히 세. 왜? 뭐가 위험한데? 뭐가 여기 뭐 마이라도. 야! 마이야! 마이다! 아씨, 깜짝이야.
야 이거 자크. 아니야 할만해. 야 pentakill. 야 넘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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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조이 내가 마크할게. 콘 못 내요. 그래서
카카오가 그냥 시선 끌어주는 게
그렇죠. 앞쪽에서 이럴 동안에 또
네. 와 카카오!
자,
아니 이거는 죽어야지. 미쳤는데요 지금? 아니 카카오! 카카오가 미쳤어요.
앵지 스턴 몇 초야?
집간 거 같지 않냐?
아, 존나 아깝다.
기도해주세요 다같이. 할렐루야.
와.
아니 포탑 씨.
아, 솔킬은 좀 아니잖아.
아, 나 녹았다.
다 죽으면 안 되는데?
나이스.
네네네, 저예요. 나예요, 나예요, 나예요. 지지요.
뭐 찾아?
아, 두 개, 두 개구나.